아, 정정합니다.
모든 동물이 수컷 동물이며 상에서 제외됩니다.
아니라 모든 암컷은 징집 대상.
군대 안 가는 새끼.
씨발 족같네.
근데 비둘기 언니?
너는 수컷 아니?
저는 중성화 고자이기 때문에 용.
수를 마친 당당한 군면제라고. 의사 선생님 있나 본데용.
뭔가 오류가 전 중성화 네, 제가 왜 우리나라의 중성화가 몇 마리인데 면제해주냐?
수를 마친 고자인데 현역이죠. 야, 중성화시킨 개고양이 그걸 어떻게 다 넌 얄짤없이
너 현역이야.
아, 정정합니다. 모든 동물이 아니라 모든 수컷 동물이며 암컷은 징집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
군대 안 가는 새끼 소리 질러! 씨발 족같네.
어? 근데 비둘기 너는 수컷 아니었니?
저는 중성화 수술을 마친 당당한 고자이기 때문에 군면제라고용. 의사 선생님, 뭔가 오류가 있나 본데용. 전 중성화 수술을 마친 고자인데 제가 왜 현역이죠?
야, 우리나라에 중성화시킨 개고양이가 몇 마린데 그걸 어떻게 다 면제해주냐? 넌 얄짤없이 현역이야.